안 오지? 예, 당분간 조금 기류를 예, 좀, 아이 16분. 아, 잠깐만 있어봐. 어쨌든 간에 최대한 전화위복으로 좀 삼아보고자. 뭐 혹시 또 모르잖아. 이 지금까지 쌓아온 노하우가 이번 다음 달 시도할 때 더 큰 어떤 결과로 보답을 시킬지 또 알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<laughs> 예, 그간 쌓인 노하우가 또 보답이 될 수 있으니까. <laughs> 예. 열지도 않았는데 무슨 팔로우야 지금. 죽어라 그냥. 야, 염소의 그거를 왜 자꾸 아, 그리고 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저기 뭐냐.